안녕하세요 여러분, 단우입니다. 오늘 라이키입니다. 단우는 제 분명히라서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미 근데 죄송하지만 이미 까놔서 이게 많은 분들이 해놨더라고요. 이게 뭐였? 블래스트 지니어스라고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와, 장난 아닙니다. 코퀄리티. I'm 고퀄리티, 고퀄리티. 아니 이게 진짜 신기한 점이 뭔지 아십니까? 잠깐만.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레이어를 바꾸면 봐봐요. 이게 돌아갑니다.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여기서 지금 영상으로 보시니까 모르죠? 여기서 이렇게 왔다 와리가리 할 수 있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위에 아래로 갈 수 있고요. 저가 지금 좀 개조해놔서 이거는 질리언 제우스의 팩에서 나오는 거고요. 그냥 이거 라그나로크 겁니다. 이거도 그냥 거기 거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제가 생각해봐도 이거는 그냥 그거 뭐지? 알타그로스. 이거 하나 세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세서 이게 아까 준호님하고 촬영하고 왔는데 이 준호님도 베일을 갖고 있더라고요. 뭐 블래스트 지니어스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블래스트 지니어스입니다. 이게 요즘 핫하대요, 핫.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묻는 놀이. 근데 동생님이랑 단호님이 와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제가 이 방이 제 방인데 여기서 영상 찍은 게 처음이거든요. 두 번째. 그래서 영상 보시고 많이 기대해주세요.